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트북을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노트북 모델명은 십오 유디 사팔공이라고 해서 엘지에서 나온 십오 인치 노트북인데, 음, 처음부터 상당히 잘 나왔어요. 라인업을 잘 타고 났고, 아이쓰리가 달려있고 팔 기가에 엠 닷 투 사타, 어, 방식 하드디스크가 달려있어요. 자, 아저씨가 <clears throat> 요 노트북에 나사들은 다 풀어놨어요. 지금 나사들은 다 풀어놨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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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총 다섯, 아홉 군데 나사 다 풀어놨어요. 자, 뚜껑을 열게요. 밑판을 열면은 메모리에요. 램, 노트북 메모리. 어, 어떤 게, 어떤 게 박혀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트북 메모리를 뺄 때는, 어, 데스크탑하고 마찬가지로 요 양쪽에 레버가 있어요. 양쪽에 레버. 이 레버들을 제껴주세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제껴주면 톡 일어나요. 일어난 메모리를 쏙 빼면은 이렇게 모델명이 보이죠. 삼성 거 팔 기가 달려 있어요. 맨 처음에는 이 팔 기가짜리 하나밖에 안 박혀 있어요. 팔 기가짜리 하나밖에 안 박혀 있어서, 음, 아이쓰리에 여기엔 씨피유예요. 노트북 여기는 밑에는 씨피유가 달려 있어요. 씨피유. 그리고 여기 하나밖에 안 달려 있고 얘는 비, 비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텅텅 비어 있는 상태. 그런데 아저씨가 요 메모리를 하나 더 꼽았고요. 그리고 현재 맨 처음에 장착되어 있는 기본형으로 장착되어 있는 게 샌디스크 거 백이십팔 기가짜리 엠 닷 투 이이팔공, 여기 적혀 있어요. 위에 엠 닷 투 이이팔공 잘 안 보이네요. 어, 지금 잘 보이죠? 엠 닷 투 이이팔공. 엠 닷 투라는 거, 이 아이도 에스에스디와 마찬가지로 에스에스디 하드디스크예요. 근데 위에 겉 껍데기가 다 바꿔져 있는 상태고, 이 엠 닷 투 이이팔공 백이십팔 기가짜리가 용량이 너무 작아서 이쪽에 보시면 웨스턴 디지털 제품으로 오백 기가짜리, 어, 정품 스티커도 붙어있죠? 자, 정품 스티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팔 기가짜리 하나 더 달았다는 거, 그리고 백이십팔짜리를 오백 기가짜리로 업그레이드 했다는 거. 엠 닷 투도 한번 떼볼게요. 엠 닷 투. 엠 닷 투를 뗄 때는 뒤로 좀 나와줄래요? 카메라가. 여기 나사가 있어요. 나사. 이 부분 나사. 나사를 얇은 드라이버로 돌려주세요. 꼭 나와요. 나사.
나사가 굉장히 작아요. 요 나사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나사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에 자석이 되는 드라이버에 딱 붙여 놓을게요. 쏙 빼볼게요. 이렇게 쏙 빠져요. 슬롯, 빈 슬롯은 이렇게 생겼고요. 음. LG 지금 제가 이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모델에는 엠 닷 투 이이팔공, 이이팔공이든 뭐 이사, 뭐 이사든 어쨌든 숫자들이 막 나와 있는데 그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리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구멍이 지금 하나밖에 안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백, 이이팔공밖에 못 써요. 그래서 이이팔공 모델을 쏙 껴줘요. 그리고 이 LG 모델은 일반 하드디스크도 들어가요. 일 테라짜리 하드디스크를 제가 달아놨어요. 일 테라짜리 하드디스크, 어제 아저씨가 잠깐 보여준 하드디스크가, 잠깐 노트북 보여주고 있어요. 삼 점 오 인치짜리 하드디스크를 며칠 전에 보여준 적이 있어요. 요거 크기가 완전히 틀리죠. 노트북에 들어가는 하드디스크는 이 점 오 인치짜리예요. 이 점 오 인치짜리, 삼 점 오 인치짜리. 이게 여기에는 못 들어가겠죠. 이건 데스크탑용이에요. 데스크탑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랩탑, 노트북에는 이 점 오 인치짜리 하드디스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빼가지고 뒤집어서도 보여주고 싶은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옛날 하드디스크니까, 어, 그렇게 달려 있다는 거. 자, 이제 업그레이드는 마쳤어요. 얘는 배터리예요, 배터리. 나중에 <clears throat> 나중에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된다거나 이 아답터로, 아답터 선을 꼽았는데도 충전이 안 된다거나 계속 완방이 돼, 완전 방전이 돼버리면 이 배터리도 나중에 갈아줄 수 있어요. 여기 나사를 풀면은 다 갈 수 있어요. 쉽게 갈 수 있어요, 이것도. 음. 그 정도의 업그레이드는 가능할 거고, 여기 보면은 노트북에 무선 랜카드가 달려있어요. 무선 랜카드. 무선 랜카드. 요 스티커를 떼면은 어떤 모델인지 알 수 있는데 스티커 떼면 에이에스 안 돼요. 떼지 마세요. 음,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가 이제 디아이와이가 가능한 거고, 그 외에 뭐 칩셋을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요 씨피유 쿨러를 바꾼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아저씨 같은 기술자들한테 맡겨야 돼요. 기술자들 아저씨한테 맡기지 않는다면 요거 뛸 때 씨피유 파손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외에 뭐 여기 지금 엘시디를 바꾼다, 엘시디 액정이 깨졌을 때 엘시디를 바꾼다 하는 거는 굉장히 고난이도 작업이니까 모든 것들은 그냥 기술자들 아저씨를 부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아이를 엠 닷 투 일이팔짜리가 하나가 남았잖아요. 우리 이 남은 아이는 외장하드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노트북은 뚜껑을 닫을게요. 자, 뚜껑을 닫을 때는 아저씨가 하는 방향대로 딱딱 소리가 나게끔 닫으면 돼요.
닫고, 나사는 제가 하나만 박아 볼게요. 음, 뭐 안, 안 박고 노트북 켜봐도 되긴 하는데 하나만 박아 볼게요. 그리고 노트북을 한번 켜볼게요. 아저씨가 촬영 전에 윈도우랑 뭐 이런 것들은 다 깔아놨어요. 그래서, 어, 윈도우를 다 깔아놨기 때문에 윈도우가 뜨겠죠? 마우스도 연결을 하고. <clears throat> 자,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어, 팔 기가일 때보다 훨씬 더 빨라졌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리는 십육 기가 됐고요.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C하고 D 드라이브. 아까 C 드라이브가 오백 기가짜리 달았다고 했죠? 오백 기가짜리. 그리고 D 드라이브. 아까 일반 하드디스크 D 드라이브 달려있다고도 말씀드렸고요. 요렇게 업그레이드는 완료가 됐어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거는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메모리랑 하드디스크. 메모리 업그레이드, 하드디스크 업그레이드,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뭐 다른 것들을 더 업그레이드, 뭐 씨피유나 그래픽카드를 달고 뭐 이런 것들은 노트북은 안 돼요. 노트북은 처음 나왔을 때부터 빌트인으로 아까 메인보드에 다 붙어 있는 것들 보셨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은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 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남은 이 이이팔공 하드디스크, 이 하드디스크를 외장형 하드디스크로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해요. 몇 초면 될 것 같은데 이걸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넥시 제품이에요. 넥시 제품. 넥시 제품인데 아까 이이팔공 나사 홀이 요거 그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다 꼽아주고요. 여기다 꼽고 아까 요 동글뱅이를, 동글뱅이가 지금 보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두꺼운 부분을 밑으로 놓고 여기다 꼽으세요. 엠 닷 투에다가 꼽고 이렇게 똑 소리가 나죠? 꼭 잡은 상태에서 나사가 좀 길어요. 손으로 조금 박아 놓을게요. 손으로 좀 박은 다음에 아까 작은 드라이버 이렇게 박아주면 완성. 완성됐죠? 음, 자, 이 부분도 보면은 홈이 있어요. 밑에. 밑에 홈 있죠, 여기? 이 홈 부분에다가 이 칩을 끼는 거예요. 여기 이 부분 가운데 홈 보이죠? 가운데 홈. 제일 밑에 홈도 아니고 가운데 홈에다 꼽아야 돼요. 가운데 홈에다가 이 아이를 꼽아요.
딱 맞춰서 쑥 들어가요. 됐죠? 음, 됐어요. 됐고, 뚜껑. 뚜껑도 방향을 잘 볼게요. 어느 방향이 맞는지. 이 방향이 맞을까요? 어, 이 방향이 맞는 것 같아요. 뚜껑에 넣어서 이렇게 완성, 완성이 됐어요. 음. 이렇게 되면 하드디스크는 두 개가 생겼고, 여유분의 하드디스크가 생겼고, 자, 넥시 이 제품은 유에스비 삼 점 영, 그 유에스비 C 타입이에요. 유에스비 C 타입. 기본 들어있는 케이블이 유에스비 C 타입이 들어있는데, 요즘에는 노트북들이 거의 다 유에스비 C 타입을 지원하기 때문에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아저씨는 유에스비 C 타입이 이 노트북에는 없어요. 그래서 유에스비 C 타입을 또 그냥 일반 유에스비로 바꾸는 젠더를 사용할 거예요. 젠더. 이런 젠더가 있어요. 바꾸는 젠더. 이렇게 젠더로 바꾸고, 반대에 유에스비로 꼽고 여기다 꼽으면은 외장하드가 완성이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노트북 업그레이드는 지금 아저씨가 건드린 부분에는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세요. 나중에 굉장히 힘들어져요. 이 부분, 이 십오 유디 사팔공은 하드디스크를 두 개를 달 수 있고 메모리를 십육 기가까지, 기본 팔 기가 장착되어 있는데 십육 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어, 십오 유디 사팔공 외에도 여러가지 노트북들, 삼성 거, 뭐 레노버 거, 뭐 어느 노트북이든 다 업그레이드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저씨한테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 어, 이제 좋아요, 구독 쿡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부탁드릴게요. <laughs> 오늘 행복한 저녁 되시고 내일 또 뵐게요. 바이바이.